여러분, 벌써 십이월이 됐네요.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컴퓨터 시장도 찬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 램, 에스에스디에 이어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가격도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일월이면 그래픽카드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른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면 십이월 안에 피씨를 마련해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려독컴퓨터 고객님들이 조금이나마 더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피씨를 구매하신 분들 중 리뷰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와 게이밍 마우스 세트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월간 견적 시작해볼게요. 일 퍼센트의 성능도 놓치지 마세요. 감성까지 완벽한 끝판왕 견적, 매달 업데이트되는 최신 부품들을 직접 테스트해서 만든 최상급 조합, 성능도 최고, 디자인도 최고, 게임, 작업, 데스크 테리어까지 한 번에 만족시키는 올인원 프리미엄 피씨, 려독컴퓨터 월간 견적으로 시작하세요. 려독컴퓨터는 쿨링에 진심이라 최소 사용에서도 발열 걱정이 없는 고성능 쿨러만을 사용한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대로 이번 견적에 소개해드리는 모든 피씨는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제품들로 준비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려독컴퓨터는 매달 새롭게 갱신하는 자체 가성비 비교표를 통해 부품들을 선정하는 거 다들 아시죠? 월간 견적은 동급 가성비 제품들 중 성능이 가장 좋은 부품을 위주로 구성하면서 감성도 가장 많이 챙기는 견적이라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먼저 십이월 기준 CPU 가성비 순위표를 게임 성능 순으로 본다면 일, 이 위를 차지한 만 이천백 에프와 만 사천백 에프는 사무용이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만 이천사백 에프가 있지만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생각한다면 과감하게 패스해주시고요. 그 뒤에 칠천오백 에프가 중상급 사양 gaming CPU 순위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뒤로 오천육백이 있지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는 오천육백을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는 이사오케이가 보이지만 보드 가격을 생각하면 조금 망설여지네요. 상급 gaming 씨피유의 기준이 되는 구천육백 엑스가 다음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 같고, 최근 가격이 올랐음에도 초고사양 게임용 CPU 가성비 일 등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다음으로는 지구 gaming CPU 성능 일 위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눈에 띄네요. 소프트웨어 순으로도 한번 본다면 이육오케이와 만사천육백 케이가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그래픽카드 가성비 순위표를 볼까요? 일 등은 구공육공이 차지했으나 판매 모델이 몇 가지 없어서 애매하고요. 중상급 사양 게임용 그래픽카드로는 이 위를 차지한 오공육공이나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가 눈에 띄네요. 다음으로 오공오공이 보이는데 중저사양 게임용 피씨를 만드시려는 분들께만 추천드릴 수 있고, 풀에이치디 끝판왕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오공육공 티아이가 그 뒤를 잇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공칠공과 구공칠공도 상급 사양 게이밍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아 보이네요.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는 작업과 게임을 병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실 분들은 구공칠공 엑스티나 오공칠공 티아이가 좋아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포케이 입문하실 분들은 오공팔공을, 포케이 마스터하실 분들은 오공구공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중상급 게임용으로는 칠천오백 에프, 고사양 게임용으로는 구천육백 엑스, 고사양 게임도 하지만 게임 성능은 구천육백 엑스보다 조금 떨어지더라도 영상 편집이나 미디 작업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은 만사천육백 케이나 이육오 케이, 고사양 게임 큐에이치디 이상으로 돌리실 분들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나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래픽카드도 중저사양 게임은 오공오공이나 구공육공, 중상급 사양 게임용으로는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 풀에이치디 끝판왕을 원하시면 오공육공 티아이 팔 기가, 게임도 하면서 영상 편집이나 쓰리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혹은 오공칠공, 큐에이치디 게이머분들은 오공칠공, 구공칠공 엑스티, 오공칠공 티아이, 포케이 게이머분들은 오공팔공이나 오공구공을 추천드립니다. 어때요? 설명 참 쉽죠? 깔끔한 조립과 섬세한 선정리는 기본, 프리버전 윈도우 기본 세팅, 불량률 제로를 위한 열한 가지 정밀 테스트, 업계 최고 삼 중 탱크 포장으로 꼼꼼 단단하게 포장 후 출고, 여기에다 업계 최장 삼 년 무상 에이에스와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어디든 무료 배송까지. 컴퓨터를 구매할 땐 려독 컴퓨터 아시겠어요? 피씨를 고를 때 부품 이름만 봐서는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하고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려독컴퓨터는 각 견적마다 직접 게임을 테스트한 실제 게임 벤치마크 영상을 넣어드렸습니다. 어떤 게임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어떤 모니터가 이 피씨랑 잘 맞을까? 찾느라 고생하지 마세요. 견적에 맞는 추천 모니터도 함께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 외에도 랜선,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말만 하세요. 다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원스톱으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거기다 고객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선택하는 사양에 따라 최대 십 퍼센트까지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전문 소프트웨어 설치 및 최적화 옵션도 준비했습니다. 피씨 구매 정말 쉽다. 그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삼백육십오 일 진행되는 혜택 가득 이벤트 오 종, 후기만 남겨도 네이버페이 포인트 최대 이만 팔천 원 지급, 전역 후 일 개월 이내라면 전역증 인증만으로 기계식 키보드와 게이밍 마우스 무료 증정. 군복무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피씨 구매 시 두 분 모두 게이밍 헤드셋과 게이밍 마우스 증정. 한 달에 한 번 피씨 구매 고객님 중 한 분을 추첨해 게이밍 모니터, 게이밍 체어 등 바로 쓰실 수 있는 꿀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 려독컴퓨터에 바라는 점이나 추가했으면 좋을 내용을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네이버페이 만원권을 지급해드립니다. 이제 려덕이가 구성한 하이라이트 견적들 바로 보시죠. 월간 견적 일 번 게임용 피씨입니다. 내장 그래픽 CPU 판매량 원탑인 오천오백 지티를 사용한 사무용 피씨로 웹서핑 및 캐주얼 게임, 그리고 대용량 엑셀 파일 및 간단한 포토샵 작업 등이 가능한 저사양 전천후 피씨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무 작업에 지치시면 롤이나 피파 한 판 정도는 즐겁게 즐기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피씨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니 사무용 장비 세팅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우디한 느낌의 케이스와 내부 알지비가 멋스러워 회사 임원분들 방에 있을 법한 갬성 가득한 피씨. 월간 견적 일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이 번은 실질적 게임용 CPU 가성비 일 등을 차지한 칠천오백 에프와 엔비디아 막내 알티엑스 오공오공을 사용한 피씨입니다. 막내기는 하지만 이 녀석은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같은 저사양 게임뿐 아니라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배그 같은 중상급 게임까지도 충분히 돌릴 수 있습니다. 게임 성능 한번 보시죠. 먼저 롤 풀에이치디 풀옵에서 이백삼십 프레임으로 쾌적 그 자체고요. 발로란트 풀옵에서 오백, 오버워치 최상업 기준 백구십, 로스트아크 풀옵 기준 백삼십, 배그 국민옵션 기준 백팔십으로 중급 사양 게임용으로는 딱입니다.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과 화이트 케이스와 라인 알지비가 들어간 쿨링 팬의 조화로 다채로운 연출이 가능한 감성 가득한 피씨. 월간 견적 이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삼 번은 칠천오백 에프와 엔비디아 가성비 일 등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사용한 풀에이치디 고급 gaming 피씨입니다. 피씨방급 성능을 가진 제품으로 풀에이치디 기준 거의 모든 게임을 풀옵에 가깝게 돌릴 수 있습니다. 먼저 롤 풀옵 삼백오십, 발로란트 풀옵 오백이십, 오버워치투 풀옵 이백육십, 로아 풀옵 백팔십, 배그 국민옵 삼백이십, 배필식스 려독 최적화옵 백삼십, 초구사양 게임 중 하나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도 풀옵에서 백칠십 프레임이나 뽑아버리네요. 십이월 려독 판매순위 이 위에 올라있는 제품인데 판매량이 높은 이유를 아시겠죠? 여기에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까지 엄청나지 않나요? 듀얼 타워 쿨러로 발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스타일리시한 화이트 케이스와 알지비 동기화를 통해 원하는 감성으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월간 견적 삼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사 번은 칠천오백 에프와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를 사용한 풀에이치디 정복자 피씨입니다. 이 녀석은 십이월 려독컴퓨터 판매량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인 만큼 주목해주세요. 라데온만의 그래픽 뻥튀기 기능 에이에프엠에프를 사용하면 프레임이 말도 안되게 높게 나오는 미친 성능입니다. 풀에이치디 기준 롤 풀옵에서 사백오십, 발로란트 풀옵 팔백, 오버워치투 풀옵 삼백칠십, 로아 풀옵 이백칠십, 배그 국민옵에서 무려 사백 프레임이라는 어마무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십이월 판매량 일 등을 차지했는지 설명해드릴 필요가 없고요. 여기에 데스크탑에는 거의 없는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은 덤이죠. 역시나 발열 제어의 진심인 트윈 타워 쿨러와 디자인의 특이점이 온 사이버 케이스 조합은 감성 점수 백 점을 주고 싶네요. 월간 견적 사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오 번은 고사양 CPU 가성비 일 등을 차지한 구천육백 엑스와 오공육공 티아이 조합의 풀에이치디 끝판왕 피씨입니다. 풀에이치디 기준 못 돌리는 게임을 찾는 게 어려울 만큼 엄청난 성능을 가졌습니다. 롤 사백삼십, 발로란트 육백, 오버워치투 삼백칠십, 로아 이백칠십. 필 받아서 큐에이치디도 한번 돌려봤어요. 롤 풀옵에서 사백, 발로란트 풀옵에서 오백육십, 오버워치투 풀옵에서 이백십, 로아 풀옵에서 백오십, 심지어 사이버펑크도 풀옵에서 백사십이 나와버리네요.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까지 해주니 원하는 장비 연결성도 너무 좋죠. 역시나 발열 걱정 없게 듀얼 타워 쿨러를 사용했고 새롭게 출시된 화이트 어항 케이스를 사용해 데스크 셋업을 완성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월간 견적 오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육 번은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미디 작업 혹은 쓰리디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멀티 작업용 피씨입니다. 만 사천육백 케이 씨피유는 앞서 설명드린 구천육백 엑스보다 게임 성능은 조금 부족하지만 멀티 작업 성능이 삼십 퍼센트가량 좋기 때문에 다용도 가성비 일 순위 추천 제품이고요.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를 사용해 작업 성능을 극대화했으며 십육 기가 제품이라 큐에이치디 gaming 환경에서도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로 올라온 만큼 큐에이치디 게임 성능 감상하시죠. 롤 풀옵 삼백사십, 발로란트 풀옵 사백칠십, 오버워치투 풀옵에서 이백, 로스트아크 풀옵에서 백칠십, 배그 국민옵에서 이백십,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풀옵에서 백사십. 이 정도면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gaming용으로 사용하셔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고요. 인텔 퀵싱크 기능을 사용해 영상 편집 등의 작업 속도를 극대화한 제품입니다. 고성능 삼 열 수냉쿨러, 그리고 장시간 작업에도 문제없게 삼 팬이 적용된 그래픽카드까지 아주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주는데요. 외형적으로도 흠잡을 곳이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으로 미디 장치 연결성도 확보했습니다. 월간 견적 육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칠 번은 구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조합의 큐에이치디 입문용 gaming 피씨입니다. 십이월 려독 컴퓨터 판매량 삼 위를 달리는 녀석으로 아이온 투를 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아주 많은 제품으로 아이온 투 카페에 소문이 났는지 일주일에 삼십 대 가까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gaming 성능 바로 보시죠. 롤 풀옵 사백, 발로란트 풀옵 육백, 오버워치 풀옵 이백이십, 로아 풀옵 이백십, 배틀필드 식스 려독 최적화 후 평균 백오십, 검은신화 오공 풀옵 백오십, 큐에이치디 입문용으로 손색이 없죠. 저사양 게임은 포케이를 돌리셔도 충분합니다. 롤 포케이 풀옵 기준 사백, 발로란트 풀옵 사백, 오버워치투 풀옵 이백, 여기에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지원까지 정말 혜자스러운 구성 아닌가요? 실시간 온도 확인이 가능한 대장급 듀얼 타워 쿨러와 고급 케이스의 기준인 리안리 케이스를 사용해 데스크 setup을 완성했는데요. 정말 예쁘죠? 월간 견적 칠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팔 번은 게임과 작업을 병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전문가용 피씨입니다. 게임 성능은 당연히 좋고요. 포케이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쓰리디 작업 혹은 게임 방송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전문가용 멀티플 피씨고요. 육 번에 소개해드린 작업용 피씨보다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작업 성능이 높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큐에이치디 게임 성능 먼저 보시죠. 롤 풀옵 이백오십, 발로란트 풀옵 삼백구십, 오버워치투 풀옵 삼백십, 배그 풀옵 이백, 검은신화 오공 풀옵 백오십, 사이버펑크 풀옵 백구십. 게임 성능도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모습이며 멀티코어를 활용하는 게임 방송이나 영상 편집자, 쓰리디 모델링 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이육오 케이의 발열을 시원하게 날려줄 고성능 삼 열 수냉쿨러와 상단이 오픈되어 있는 루프탑 케이스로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여기에 작업에 필요한 여러가지 장치들과의 연결성을 위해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까지 적용되어 실용성도 높였습니다. 월간 견적 팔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구 번은 초고사양 gaming CPU 가성비 원탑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큐에이치디 그래픽카드 판매 일 등 오공칠공 티아이를 사용한 큐에이치디 마스터 피씨입니다. 큐에이치디 마스터 피씨답게 큐에이치디 gaming 성능 보시죠. 롤이나 발로란트 같은 건 사백, 칠백 나오니까 넘어가고요. 오버워치투 풀옵 삼백오십, 로아 풀옵 이백육십, 배그 풀옵 이백오십, 배필 풀옵 백사십, 포케이로 한번 넘어가보죠. 롤 풀옵 사백이십, 발로란트 육백구십.
미쳤네요. 오버워치투 풀옵 이백칠십, 배그 풀옵 백이십, 아주 그냥 지려버리네요. 더 지려버리라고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까지 지원되게 만들었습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높은 발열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확실하게 발열을 제어해줄 고성능 삼 열 수냉쿨러와 측면 디스플레이가 지원되는 고성능 케이스, 거기에 고성능 튜닝 램과 삼 열 그래픽카드, 거기에 감성 팬까지 추가해서 발열 완벽 차단. 이번 데스크 셋업 죽이지 않나요? 월간 견적 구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십 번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오공팔공을 사용한 포케이 입문용 고사양 gaming 피씨입니다. 큐에이치디는 대부분의 게임을 풀옵으로 돌릴 수 있고 포케이 입문용으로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피씨입니다. 십일월 한 달간 무려 오십 대 이상이 판매된 초고사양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 있는 피씨고요. 큐에이치디 게임 성능 보시죠. 롤 풀옵 사백오십, 발로란트 풀옵 칠백사십, 배그 풀옵 이백팔십, 배필식스 풀옵 백육십, 사이버펑크 풀옵 이백육십, 포케이도 볼까요? 롤 사백사십, 발로란트 칠백십, 로아 백칠십, 배그 풀옵 백사십, 오공 풀옵 백오십. 이 정도면 포케이 gaming 모니터 사용 쌉 가능 아닌가요? 발열 제어 성능은 물론이고 대형 디스플레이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커스텀 기능과 고성능 튜닝 램과 거대한 케이스로 발열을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거기에 리안리 케이블로 감성 충만. 어떤가요? 정말 이쁘죠? 고사양 피씨를 쓰시는 분들이 블루투스 장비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거기에 맞춰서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까지 추가 부품 없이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월간 견적 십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월간 견적 십일 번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개해드린 모든 견적 중 가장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피씨입니다. 지구 게임용 CPU 성능 일 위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구 그래픽카드 성능 넘버원 오공구공을 사용한 현존하는 all-time 넘버원 피씨인데요. 포케이 게임 성능 보시죠. 롤 풀옵에서 사백, 발로란트 풀옵 칠백오십, 오버워치투 풀옵 사백오십, 로아 풀옵 이백칠십, 배그 풀옵 이백십, 배틀필드 식스 풀옵 백사십, 사이버펑크 풀옵 이백오십, 검은신화 오십 풀옵 이백십, CPU 최고, 그래픽 최고, 쿨러 최고, 보드 최고, 메모리 최고, 전부 다 최고로만 준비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압도적인 성능과 압도적인 감성, 감상하시죠. 월간 견적 십일 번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려독컴퓨터에서 준비한 감성까지 완벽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월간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래 견적별 구매 링크를 눌러보시면 실제 구매 고객들의 백 퍼센트 리얼 리뷰와 함께 모니터부터 케이블까지 필요한 모든 구성품을 풀세트로 한 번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제는 어렵게 고민하지 마세요. 피씨 구매 려독컴퓨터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아래에 채널톡, 네이버 톡톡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나 빠르고 정확하게 전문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늘도 역시 좋댔다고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